안녕하세요. 토토김 박사입니다. 자, 오후에 치를 경기 올림픽 축구 남자 축구 경기이고요. 경기 일정 확인하시고요. 토토김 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집트 대 아르헨티나 경기입니다. 자, 배당 승률 먼저 보면요. 이집트가 15.6%, 아르헨티나가 60.4%로 아르헨티나로 조금 우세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집트가 좀 작정을 하고 라인 내려섰습니다. 하프라인 아래에서 두 줄 수비 만들면서 상대팀 공격이 공을 좀 점유할 공간을 많지 않게끔 만들었어요. 문제는 공격이고요. 수비적으로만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공격 저항에 대해서는 거의 뭐 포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상대에 비해서 전력이 월등하게 강하죠. 단순 몸값으로만 비교해도 10배 이상 정도 차이가 나고요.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수비가 상당히 좀 불안하고 공격 성과가 좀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득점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장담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뉴질랜드 대 온두라스 경기입니다. 자, 배당 승률을 먼저 보면요. 뉴질랜드가 30.2%, 온두라스가 40.6%로 온두라스의 배당 승률은 조금 기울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난 1차전에서 대한민국에서 1대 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밀렸지만 결정적인 한 방을 좀 앞세워서 승점을 좀 따냈던 전적이 있고요. 확실하게 좀 버티는 수비가 좀 인상적이고요. 그 공격 쪽에서는 여전히 조금 단조로운 편이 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의 우드 제공권 활용한 그 공격 이상을 좀 보여주지 못했고, 1차전하고는 달리 점유율 자체는 높일 수는 있겠지만 뭐 공격에서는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온두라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 1차전 루마니아전에서 0대1로 패배를 했고요. 점유율 53대 47, 그 다음 슈팅수 21대 9로 경기 내용 자체는 앞섰지만 그 결정력 부재하고 수비 집중력 하락이 뼈아프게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팀은 내려설 것이 뭐 분명할 것 같고요. 득점에 대한 성과는 좀 미지수로 좀 보고 있습니다. 무득점에 그쳐도 온두라스 같은 경우는 뭐 전혀 이상할 그림은 아닐 것 같고요. 이번 경기 뉴질랜드 승리에 언오버는 2.5 언더로 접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프랑스 대 남아공 경기입니다. 자, 배당 승률 먼저 보면요. 프랑스가 83.3%, 남아공이 6.2%로 프랑스의 승리를 아예 장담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프랑스가 경기 주도권 잡고 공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이 될 경기로 보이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하는 데 있어서 불가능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됐습니다.
자, 남아공 같은 경우에는 수비 대처가 힘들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5백 전환해서 수비 숫자 늘릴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승점을 확보할 수 있는 확률은 사실상 제로에 가깝다고 좀 볼 수 있고요. 자, 남아공이 뭐 아무리 버티기 전술을 좀 들고 나온다 해도 전력 누수도 있기 때문에 위기가 분명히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이번 경기 프랑스 승리에 언오버는 3.0 오버로 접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브라질 대 코트디부아르 경기입니다. 자, 배당 승률 보면요. 브라질이 70.3%, 코트디부아르가 11%로 보고 있습니다. 자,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수비에서 알베스 분전이 좀 반갑습니다. 공격에서는 히샬리송이 해트트릭 달성했던 기록을 좀 만들고 있고요. 자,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전력적으로도 많이 우세하겠지만 1차전 대승이 좀 흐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상대를 몰아칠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다고 보고 있고, 뭐 공수 밸런스도 완벽 가깝기 때문에 승리를 잡는 데는 별 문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코트디부아르도 뭐 수비적으로 운영을 좀 난전을 꾀하고 있는데 squad depth가 좀 많이 얇습니다. 큰 변화 주기는 브라질 상대로 힘들고요. 공수 전반적인 경쟁력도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뭔가를 일으킬 수 있다, 이런 확률은 저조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언오버 2.5 오버의 승리는 브라질 승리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호주 대 스페인 경기입니다. 배당 승률 먼저 보면요. 호주가 9.4%, 스페인이 71.9%로 스페인 쪽으로 우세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스페인 팀에서는 전력적으로 많이 강하기 때문에 뭐 상대팀이 몰아칠 준비는 충분히 됐는데요. 전 포지션에서 열세를 보이는 구석이 호주에 비해서는 전혀 없기 때문에 상대팀 몰고 경기를 펼칠 수 있는 이점이 있고요. 공수 조직도 좋기 때문에 상대팀 일격 맞을 확률 줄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호주 같은 경우에는 지난 1차전 이집트전에 집중한다면 작정하고 내려설 확률을 좀 간과하지 못할 것 같고요. 점수차를 넉넉히 벌리는 데는 아마 애로사항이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 퇴장 변수도 크게 작용을 했고 경기력 자체는 좀 상당했는데 버티는 힘을 내세울 만한 그 힘이 그나마 좀 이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공격 쪽이 조금 문제지만 최대한 그 수비적으로 좀 포메이션을 갖춰가지고 경기를 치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스페인 승리를 보고 있고요. 2.5 오버로 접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나요? 토토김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고요. 스포츠토토 관련한 각종 경기 분석 그리고 정보들 무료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해서 링크 클릭하신 후 문의하시면 되시고요. 베팅 노하우 및 픽 정보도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픽 추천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외에도 다양한 스포츠 경기 정보 공유방에서 이루어지니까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